서울 아파트값의 하락폭이 전주보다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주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진 아파트값은 이번 주엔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해 칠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노원구와 도봉구는 영 점 일 퍼센트, 강북구는 영 점 영구 퍼센트 떨어져 하락폭이 특히 컸습니다. 용산구의 경우에도 이번 주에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하며 십육 주 만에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압박이 지속되면서 매물이 쌓이고 매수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올해 오월까지 나라 살림 적자가 칠십조 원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오월 관리재정수지는 칠십일조 이천억 원 적자를 기록해 한 달 전 삼십칠조 구천억 원의 약 두 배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정부는 이번 적자가 이십삼조 규모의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을 비롯한 이 차 추경사업 지출이 집중돼 발생한 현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말 기준 관리재정수지 적자는 백십조 팔천억 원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국제 유가 가격이 오르면서 수입 물가지수가 두 달 연속 올랐습니다. 수입 제품의 원화 환산 가격을 나타내는 수입 물가지수는 유월 기준 백오십사 점 팔사로 지난 오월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작년 유월과 비교하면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오른 수준입니다. 수입 물가지수는 지난 사월 유가 하락과 함께 떨어졌지만 오월 반등 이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서민과 소상공인 등 취약층의 부채 부담 완화 방법을 상환 유예에서 경감으로 바꾸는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정부는 새 출발 기금을 통해 삼십조 원 규모의 부실 채권을 매입해 채무 조정에 나섭니다. 거치 기간은 최대 일에서 삼 년으로 장기 분할 상환의 대출 금리도 인하합니다. 연체 구십 일 이상 부실 차주에 대해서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원금을 감면해 주기로 했습니다. 또 팔조 칠천억 원을 투입해 연 칠 퍼센트 이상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 대출로 대환 대출해 줄 계획입니다. SBS 정구희입니다.